열매야.
너구리 친구가 왔다.
너구리 왔다. 너구리. 어.
또잉.
열매, 양말 언제 벗었어? 응? 열매 양말 언제 벗었어요? 열매 뭐 봐? 뭐 봐요? 네? 열매?
잘 때 됐지 지금.
집에서 자야지. 병원에서 자면 어떡해? 응?
이런 데서 울어봐 얼마나 곤란한지. 다 알아서 하는데. 내가 다 알아서 하는데 엄마는 왜 그래?
열매야, 약 발라야지. <laughs> 싫어?
보는데?
아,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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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조용히 해? 조용히 해?
재밌어.
뭐해?